마포레미안 브루지오 8월 현재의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24평형이 12억 5천에서 15억, 34평형은 16억 5천에서 18억 5천, 45평형은 20억 5천에서 23억 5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세계적하게 살기 좋은 마포 랜드마크 마포레미안 브루지오. 조건별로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마포레미안 푸르지오는 2호선 아현역과 5호선 애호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여의도나 광화문, 시청 등으로 출퇴근이 용이한 직주 근접의 단지입니다. 다음은 마포레미안 푸르지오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아포레미안 푸르지오는 하늘공원도 인접해 있고 쌍무상 글린공원 등 근처로 힐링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아포레미안 푸르지오는 한사초등학교, 아연초, 아연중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덥지만 파란 하늘이 예쁜 8월입니다. 남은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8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